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님, 제가 스님의 또 과거를 조사해 봤더니 월정사에서 한 이십 대 초반 중반에 재무일
아이고, 예, 아이고,
하셨죠. 재무라는 게 그게 참 어떻게 탄허스님 밑에서 그렇게 이, 이른 나이에 재무를 할 수 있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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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그, 그거는 어찌 그런 일이 있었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예, 이제 그, 그런데요.
네. 그 절, 네.
한 가지 유념한 것이 그때는요.
네. 육십 년 되겠죠? 네. 지금부터 한 육십 년 전이니까.
예, 육십 년대, 예, 육십 년대입니다.
네.
육십 년대인데 그때는 에, 주지를 서로 안 가려고 하던 때입니다.
네. 네. 아, 우리가 그런 시절이 있나요?
스, 야, 그러면요.
아.
그래서 주지를 지금 어느 절이 주지가 비었어요.
네. 네.
절이. 그러면은 그 어른들이 에, 비밀 회의를 합니다.
네. 비밀리에요. 네.
예, 이, 이 주지를 이번에 에, 누구를 보내야 되겠느냐.
네. 네.
그럼 거기서 공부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한 사람을 뽑아요.
네.
네, 그러면은 에, 내일 아침 이제 공양 딱 끝나면은 발표를 합니다.
네. 네. 네.
아무개 스님 이번에 어디 어느 절 주지로 가셔서 좀 이제 수고를 좀 해주셔야겠습니다.
네.
이렇게 딱 합니다.
이- 일방적으로 이제 발표하는 거군요.
예.
네.
그러면은 에, 그때에는 못 도망가요.
네. 어, 네.
스님이. 왜냐하면 대중 중에서 공식 선포가 됐기 때문에.
네. 법이네요. 네.
예. 아이고, 절집에 좋은 일들 많아요. 좋은 풍속.
아, 그 법이네요, 진짜. <laughs> 네, 네.
예.
네, 그러면요.
그러, 그런데 거기 회의에 참석한 스님 한 사람이 좀, 좀, 좀 철딱서니가 없는 스님이 하나 있어.
네. 네. 네.
그것도 모르고 그 주지 된 사람한테, 아, 스님 축하해.
네. 아, 그 말.
<laughs> 예, 예.
네. <laughs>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그 스님은. 일부러 그런 말은 절대 안 하죠.
네, 그렇죠.
예, 축하한다고 <laughs> 가서 내일 아무 어디절 주지 이렇게 가시게 되셨어요?
네, 네. 네.
이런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이 스님이 내일까지 있으면 안 돼요, 이제.
네.
그럼 밤중에 걸망 짊어지고 도망가 버립니다. 그러면 아직 그것이 발표되기 전에 갔기 때문에 허물이 안 돼요.
아, 도망가는 데도 있나요?
예, 그래서 주지, 그렇게 주지 안 하려고 그렇게 도망가는 일이 생겨요, 그때는.
오. 왜 그러죠?
아, 공부하려고 서로 그래, 그, 에, 소임하려고 이렇게 마음 소임에다가 신경 안 써요.
아, 공부할 때니까.
예.
아, 우리가 그런 시절이 있군요.
그러던 시대예요. 그러던 시절.
네.
예.
절 경영이 어려워서 그런 게 아니고 공부 더 열심히 하겠다고?
아, 예, 예, 예.
오.
아, 그리고 이제 또 재무 그러면은 이게, 이게 그 절 경향이 어렵고 그러면은 어린 사람한테 맡겨놓으면 절, 절 다, 다 굶기려고 그러고.
네. 망하죠. 근데 어떻게 스님이 그, 그, 그 재무를 맡으셨냐고요.
<laughs> 예, 예. 그런데, 그런데, 예, 그런데 이제 그, 그, 그 전해에 한 두 군데 절에서 한 철씩 난 일이 있는데, 한 군데는 이 상주라고 하는 데 가서, 예, 한철 그, 그래서 거기 주지 스님하고 아주 친한 도반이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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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님께서요?
예, 예, 도반이 됐고, 예, 그 스님이 이제 강도남이라고 하는 스님인데, 도남 스님인데, 아주 그 도반이 됐, 됐는데, 그렇게 주지를 잘해요, 그 스님이.
네. 네. 네.
주지를.
아, 네.
아주 말도 못하게 잘해.
네.
거기 한철 있으면서 생전 이게 책만 보고 있다가 주지하는 걸 봤어.
네.
보니까 기가 막히게 잘하는 거예요, 이 스님이.
경영을, 경영을 배우신 거군요.
아, 예, 그래서 이제 그냥, 그냥 배우려고 한 게 아니고 보니까 아, 잘한다.
네. 아,
잘한다. 그, 그러면서도 아주 또 이게, 이게 뭘 또 저하고 너무 맞냐 그러면은 이거 글 읽는 거 하고 염불 하는 거, 아, 이게 아주 이게 딱 맞는 거예요, 이분이.
네. 네.
예, 이게 아주 그냥, 예, 그래가지고 같이 염불 하자 그러면 이제 같이 소리 지어서 염불 하고,
아주 천생연분이었군요. 네. 스님은 다 연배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나보다 이제 한두 살 위인가 그래, 도반이에요.
아, 또 그랬군요.
예, 예, 예.
아, 네.
예, 그러니까 소리 지어서 예, 염불 하고, 뭐 이제 그 이렇게 해서 한철 살다가 또 이제 그 속리산에 가서 또 그때 주지 스님이 추담 스님이라는 분이 주지 스님이신데, 예, 그 스님이 또 주지를 그렇게 잘하셔요.
네. 네. 네.
기가 막히게 법주사 주지를.
네. 아니, 법주사면 꽤 큰 절인데요.
근데 그걸, 아, 큰 절이죠. 근데 그걸 또 한철 구경을 하고, 그러고 월정사를 갔더니
네. 네.
참 희한해. 그, 그, 그 스님들도.
네.
그냥 네가 해. 딱 하는, 딱 지시해요, 그냥. 예, 네가 재무해.
오, <laughs> 네.
그런데 얼마나 그 절에서 나질 안 했으면은, 아유, 전 못합니다.
네.
사, 절대 안 하지요.
그렇죠. 네.
근데 그걸 봤단 말이에요. 주지하고 말하는 걸.
두 군데서요.
예.
네.
그러니까, 예, 하지요. <laughs> 이렇게, 네, 이렇게 해가지고 맡은 거예요, 그게.
스님이 용감하셨군요.
참 기가 막혀. 그래서 참, 참, 그럴 때가 되니까 그걸 맡았지.
네. 네. 네.
그거, 그거 구경 안 했으면 저 어림없습니다. 절 주지가 얼마나 큰 살림인지 말도 못해요. 그 재무가. 예. 그,
그때 무슨 일을 하신 거예요, 스님?
이제 재무를 하면서 이제 제일 첫째가 대중 공양을 그 탁발을 해와야 돼요. 강원도 가가지고 그, 그 사오십 명 먹고 사는 식량을 가서 시주해 와야 됩니다.
어디 재무 스님이
예, 재무가 그거 하는 거예요.
그때는 그 역할이에요?
그, 아, 그럼요.
이게 절 돈 만드는 역할을. <laughs> 예.
아니, 탁발은 다 같이 하시면 되잖아요.
아, 그거는 다 소임, 소임자가 다 따르니까.
역할이 있나요?
예.
아, 그럼 스님 혼자 또 맡으시는 거군요.
소임자가. 예. 예, 그럼요. 예.
그러면요.
예, 그러다가 이제 그때게 월정사가 육이오 때 불타가지고 절이 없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거 탁, 탁발을 가보니까 탁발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예.
처음 하시는 건데요?
예, 예.
네.
탁발이 너무 잘 돼가지고 막 그냥 쌀도 한 차씩 실어다 놓고.
아니, 한 마리 아니고 한 차씩이요?
아, 아니, 그럼요. 한 차씩 실어다 놓고, 이제 예, 이러다가는 보니까는
<laughs> 네.
스님 저 법당 제가 질랍니다. 재무가.
오, 네.
근데 그때게 마치 법당을 에, 지으려고 착공식을 해놓고 삼 년간 흙도 한 삽 못 떠, 못 뜨고 있었던 참이에요.
대웅정자리인가요?
예, 그거 지금 대웅전.
예, 예, 네.
이게 짓겠다고 삼 년 전에 해놓고는 못하고 있어, 돈 때문에.
네. 우리가 그 시절에 그랬죠?
예, 그럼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가감하게 또 했죠.
네.
하겠다고.
네.
예, 하겠다고 했는데 그게 참 아주 공교롭게도 이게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아니, 예산이 한두 푼이 아닌데요.
예, 맞아 떨어져. 그래서 스님, 저, 제가 법당 짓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스님이 하도 기가 막히시니까, 예, 참, 저 자식이 지금 난감해 하시는 거예요.
탄허 스님이요? 네. 아니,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가만히 이렇게 계시더니 해보든지,
네. 뜬금없이. <laughs>
해보든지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뭐 성공하면 좋고 실패해도 그만이고, 네.
아, 예.
그 뜻이겠죠.
그래서, 그래서 스님, 그러면은 권서문 하나 써주세요. 권서문, 시주책.
아, 그게 있는 거군요.
예, 시주책을 하나, 권서문 써주세요.
네. 네.
그랬더니, 네가 지어와. 글을 지어오라는 거예요.
네.
그런데 사람은요, 간절하면 글도 나오고, 간절하면 말도 나오고, 간절하면 뭐든지 돼요.
네. 외우는 것도 잘 됩니다. 네.
<laughs> 예, 간절하면 다 돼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글을 지어보지도 않았는데 권서문을 지었어. 딱 시주, 시주 내용을, 이게, 이거 육이오로 인해서 이렇게 불타버린 이 절 대웅전, 이게 이, 이, 해서 이 절을, 이 법당을 이게 그 지어서 이러이런 불사를 앞으로 해야 되겠다 하는 그 원을 다 실어가지고 거기다 글을 썼단 말이에요.
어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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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서, 서가 무슨 서자인가요?
선, 선, 네, 착, 예, 예, 예.
아, 착할 선자인가요? 네, 네.
예, 그래서 이게 갖다 드렸더니, 아이, 노장님이 글자 한자 안 바꾸고 그대로 써주시더란 말이에요.
네. 아, 이제 베끼시는 거군요. 따지고 보면.
예, 그냥 써, 써주시는 거예요.
붓글씨로요. 네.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제일 강릉에서 잘 사는 신도가 집이 누구냐 그랬더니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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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쳐 주더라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보따리 들고 그놈 책을 가지고 아, 저 찾아갔어요.
네. 무턱대고요.
예, 찾아가서 제가 월정사 재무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잠깐만 애기인데 재무하겠다 한다고 하니까 신도들이 참 가스럽죠.
네. <laughs> 네.
그런데 이 권서문 책을 딱 내놓으면서 탄허 큰 스님께서 이, 이 책을 가지고 이거 시주님 댁을 제일 먼저 가라고 해서 제일 먼저 왔습니다.
네. 네. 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말을, 거짓말을 그렇게 탐탁스럽게 하는 거예요.
스님이 천재셨네요.
그랬, 그랬더니 아이고, 탄허 스님께서 보내셨다고 감동을 하는 거예요, 신도가.
갑자기요?
네.
네.
아이고, 그러셨느냐고.
네.
아이고, 스님이 나를, 저, 저, 저희 집을 보내셨냐고. 아이, 그랬다고 그랬더니, 아이고, 그, 바로 그때 돈을 시주책에다가 이십만 원 딱 쓰더라고요.
네. 그때 이십만 원이 얼마일까요?
엄청나게 큰 돈입니다. 엄청나게 큰 돈.
아, 그런가요?
예. 그거 저 대웅전 상량식까지 딱 하는데 이백만 원 들었어요.
그러니까 십분의 일을 그냥 첫날에.
한 집에서. 예. 근데 그 집만 한 게 아니고, 그래서, 아, 그러면 이제 다음에는 이게, 이게 또, 이게, 이게 머릿속에 누구 집, 누구 집 했으니까 또 찾아가죠.
네. 네. 네.
또 찾아가니까 앞에 아무개 집에서 이십만 원 딱 썼거든.
네.
그러니까 자기는 이십만 원 안 쓰고 십만 원 <laughs> 쓰는 거예요.
오. <laughs> 네.
그래가지고 하루에 이백만 원이 시주가 돼버렸어요. 하루에.
그거는 한국 저 근대 저 이 재무 역사에 최, 최고이겠군요.
그래가지고 이제 올라와서 스님한테 권서문 다 갖다 드렸더니 이 양반이 참, 대, 가부간에 말씀이 없어.
네.
그냥 앉아, 그냥 앉아 계셔.
<laughs> 네. 네.
앉아 계셔.
네.
참, 이거 뭐 수고했다든지 뭐 이런 게 없어요. 가만히 앉아 계시더니, 이제 그래서 이제 일을 시작을 했죠.
네.
예, 그래서 한 것이, 예, 그, 그 상량식까지를 했어요.
네. 스님께서.
예, 그런데 그 뒤에 시주를 할 것이 없는 거예요, 이제는.
네. 네.
그거, 그거 바닥에 다 나서, 바닥에 나서 시주를 못 하니까 그 다음 공사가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바닥이 나타난 거죠? 네. 아, 일 단계까지는 하시고, 네.
예. 공사가 진행이 안 돼서, 저, 공사 진행이 안 돼서 <laughs> 재무 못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그때 그, 그, 그 만화스님이라고 하는 큰 스님께서 가만히 하더니,
네. 네.
고생했다. 그 뭐 두 말도 안 하시고 고생했다.
네. 네.
그러고는 그 공사가 중단이 한 이, 년간 중단이 됐어요.
그 기초를 다져놓고도 그렇게 되는군요.
예.
아.
그러고 나다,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큰 시주가 나타나 가지고 그 시주가 그 마무리를 한 겁니다.
네. 네. 어쨌거나 하여튼 스님이 그것도 하루에 이백만 원이면 지금 한 몇십억 되는 거 아닌가요, 스님?
예, 예. 예. 예, 십억 가지고는 더 되죠. 컸어요. 아, 지금 그걸 대웅전 상량식까지 올라고, 올리려고 해보세요. 그, 그 건물.
그 생각하면 스님 지금 조계종에 살림을 다 하셔야 되는데.
예. 예. 아, 그때에 그 불사가 어느 정도로 컸느냐면은 육이오 이후로 타버린 절 새로 짓는 것이 일 번이었어요.
네. 네. 네.
월정사가. 대웅, 월정사 대웅전이.
다른 데는 시작도 못했는데, 아.
아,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아, 이 대단, 대단하게 했는데 나중에는 힘이 없어. 그것밖에. <laughs> 예. 그런 일을 겪었었습니다. 예.
이 재무 부분을 다음에 또 심층 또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예. 아, 이거 더 하지, 더 하지 마세요.
네. 오늘.
그게 왜 하지 마라 하면 그런 거는, 예, 저기, 고생하고 공부한 얘기만 해야지 나머지 다른 얘기를 했었는 거 아니?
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월정사 그 기틀을 다지신 거네요, 또 보니까. 네.
아니야. 그때 아주 모두 저기 한 스님들이 철없는 사람이 그 신도들 오면은 이 권서문 들고요. 이게 아까 시주책 들고 차에서 내리잖아요.
네. 예, 예, 예. 네.
차에서 내린 사람들한테 그 권서문을 다 설명을 해가지고 가서 다 쓰게 만들고 별짓거리를 다 했. 예, <laughs> 예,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